중서부에 오후 내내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리는 양은 많지 않은데요. 서울에선 점차 그쳐가고 있지만 그 밖에 중서부와 호남 지역에서는 밤까지 내렸다 그치기를 반복하겠고요. 새벽까지 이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도 곳곳에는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서울에는 소나기만 지나면서 오늘보다 날씨가 더워지겠는데요. 내일 서울 한낮 기온은 삼십 도, 체감온도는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아, 자세한 비 예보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동풍이 부는 동해안 지역에는 새벽부터 최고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오겠고요. 그 밖에 전국에서는 기습적인 소나기에 주의해 주셔야겠습니다. 비구름 탓에 열기가 빠져나가지 못하면서 밤사이 일부 내륙 지역에서도 열대야가 예상됩니다. 내일 서울과 광주 아침 기온 이십사 도, 창원은 이십오 도 보이겠고요. 낮에는 여름 같은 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서울 삼십 도, 대구는 삼십이 도까지 오르겠고요. 다만 강릉 이십육 도 등 동해안 지역은 선선하겠습니다. 내일 곳곳에는 모레까지 소나기가 자주 내리겠고요. 늦더위는 다음 주 중반까지 계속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